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을이 이제 다가오면서 여러분들의 하반기 운세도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개띠 여러분들의 구월, 시월 운세를 봐드리려고 하는데요. 개띠 여러분들 중에서요, 부정을 굉장히 잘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상문 부정, 뭐 몸부정도 볼 수 있고요, 피부정도 볼 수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는 좀 부정을 잘 타니까 혹시 구월, 시월에 상가집을 가셔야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상가집에 가시기 전에 예방법을 조금 잘 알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좀 부정을 타는 걸 예방하셨으면 좋겠어요. 구월, 시월에는요, 여러분들께서 주변 지인들과의 좀 안 좋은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가족 간의 다툼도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한테 좀 소리 지를 일이 생긴다든지, 아니면 남편분과 조금 티격태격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든지, 스트레스 지수가 조금 높아져요. 개띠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하셔야 되는 일들도 굉장히 많은데 주변 사람들이 제 마음을 몰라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나는 선심을 베풀고 열심히 노력해서 많이 하는데 주변 분들이 이걸 몰라주니까 속상하시기도 하시죠. 또 막말 들으면 기분 나쁘기도 하시죠. 이렇기 때문에 예민해지시는 시기예요. 우리 개띠 여러분들 중에서도 특히 경술생분들이, 사실은 경술생분들이 조금 예민한 편이기는 해요. 뭔가 말 한마디에 조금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자존심이 굉장히 높으세요. 자존감도 높으시고, 그래서 내가 조금 남들한테 뭐 손해보게 안 했는데 나만 손해보고 산 건데 이런 얘기까지는 듣고 못 참는 이런 성격들이 많으시거든요. 할 말은 또 해야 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그래서 구월, 시월에는 뭔가 예민해지시는, 남들한테 듣는 얘기가 짜증스럽게 들리고 이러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께서 조금 마음을 유하게 잡수시는 게 훨씬 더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금전의 운기는 따라 들어오고 있어요. 계속 금전의 운기가 좋아지기는 하지만 개띠 여러분들이 조금 빚을 진 게 많아 보이세요. 그래서 갚아야 되는 돈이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고정 지출되는 돈들이 많은 건지 굉장히 좀 힘든, 금전적으로 들어오는 돈은 있지만 나갈 금전들이 더 많기 때문에 힘든 금전들이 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사하시는 철이잖아요. 구월, 시월이. 근데 요새 전세값도 그렇지만 월세도 너무 올라가지고 이게 이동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특히 전세는, 전세 대출의 그 한도는 내 뭐 디에스알, 내 수입에 관해서 맞춰서 이제 대출이 되잖아요. 근데 전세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전세에서 전세로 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금전 같은 경우에는 벌어들이는 금전은 있지만 나갈 금전이 더 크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다. 팔월, 구월은 그렇고요. 건강 쪽으로는 굉장히 호전입니다. 그래서 아프셨던 분들도 좀 괜찮아질 수가 있고, 활기는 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럴 때 좀 운동도 하시고 날씨가 좋잖아요. 산책하시기도 좋고 등산하시기도 좋고, 여러분들이 또 추석 때는요, 명절에 물론 가족분들과의 모임도 많이 가지시지만 가족끼리 여행도 많이 가시더라고요. 여행을 조금 등산도 하시고 취미활동도 하실 수 있는 이런 구월, 시월이 되셨으면 좋겠고, 우리 개띠 여러분들께서도요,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유하게 잡수시는 구월, 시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